오늘은 연천 호로고루 성지에서 있었던 화성 촬영의 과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촬영 시기는 2020년 10월 18일경으로 지구와 화성이 가장 근접했던 충이 한 2, 3일 지난 시기였습니다. 어두워지기 전에 도착을 해서 망원경을 설치하고 화성의 대략적인 위치를 파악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무의 왼쪽으로 화성이 보이고 있어요. 어두워지기 시작하자 동쪽에서는 겨울철 별자리인 오리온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날 화성의 위치는 동쪽 하늘의 페가수스 별자리 아래쪽에 화성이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보이는 화면은 스텔라리움 성도를 캡처한 것입니다. 다른 딥스카이 천체와는 다르게 행성은 밝아서 속도가 없어도 쉽게 그 위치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8인치 슈미트 카세그레인 방식의 천체망원경으로 촬영을 위해서 화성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행성 촬영에는 천체사진 촬영용 동영상 카메라가 주로 사용이 됩니다. 카메라로 촬영되는 영상은 노트북 카메라로 전송돼서 녹화해서 기록을 하게 되죠. 화면에서 보이는 것과 같은 동영상의 형태로 화성이 관측이 됩니다. 이것을 녹화를 해서 한 장의 사진으로 만들게 되죠. 이때 촬영하는 천체망원경의 배율은 대략 500배 가까이 됩니다. 상당한 고배율로 촬영을 해서 한 장의 사진으로 이렇게 완성을 하게 됩니다. 이런 동영상을 여러 장을 찍어서 화성의 사진을 여러 장을 얻어서 다시 이걸 한 장으로 스택을 해서 지금 보이는 것과 같은 최종의 그 화성 사진을 얻게 됩니다. 여러 장의 화성 사진을 촬영하다 보면 시간적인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저렇게 자전하는 영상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허블망원경으로 촬영한 화성의 영상은 얼마나 정교한지 한번 비교해 볼까요? 2016년 충일 때 촬영한 화성의 영상입니다. 이것은 2020년 충일 때 제가 촬영한 영상이고요. 화성의 자전으로 인한 화성 표면의 위치가 달라서 다르게 보이지만 제가 찍은 사진도 썩 나쁘지 않습니다. 이날 연천 호로고루 성지에서의 촬영 조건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기상 상태도 좋고 바람이 없어서 좋은 화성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정도 화성을 촬영했다는 것은 제 스스로 자부심을 갖게 합니다. 너무 잘 찍었네요. 지금 봐도. 실제 행성사진 촬영은 쉽지가 않습니다. 대기의 조건과 엄청난 고배율로 촬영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